안녕하세요. 맨발걷기 15일차, 전체 횟수로는 84일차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활기차게 저 따라 맨발걷기 가 보시죠. 요즘에 제가 영상 찍으면서 너무 사설이 많았어요. <laughs> 맨발걷기에 대한 본연의 어떤 그 내용보다는 제 개인적인 위주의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까발려지는 것 같아서 이제 더 이상 제 개인적인 그런 것들은 좀 얘기하지 않고 오로지 이 맨발 걷기에 대한 이야기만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. 활성산소 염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입니다. 사견입니다. 사견. 뭐 의사처럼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전문적으로 공부해서 그쪽으로 이렇게 전문의가 아닌 이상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지만, 저는 맨발 걷기를 통해서 제가 체득하고 체험한 그런 결과들을 좀 저의 식대로 해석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다른 분들도 저의 이런 그 생각에 동의하시면 댓글 달아서 본인들이 체험한 사례 그런 것들을 함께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제 비가 그렇게 왔는데 이 노고산은 배수가 참 잘 되는 산 같습니다. 그 비가 다 빠지고 이렇게 약간 질퍽한, 하지만 맨발 걷기 하기 딱 좋은 그런 이 상태를 내어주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이 맨발 걷기 처음 시작하면서 참 많은 경험들을 공유를 해드렸는데, 뭐 매일 제가 맨발 걷기 하면서 새로운 내용들을 말씀드리기가 없어요. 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들을 조금 생각해 봤습니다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몸 안에 활성산소인데요. 활성산소. 활성산소 하니까 뭐 약간 너무 거창하고 약간 어려운 전문 용어 같은데요. 활성, 제 몸 안에서 돌고 있는 그런 산소입니다. 산소. 제 몸 안에서 무공해로 돌고 있진 않겠죠. 공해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? 그 공해랑 같이 어우러져서 돌아가는 게 바로 활성산소인데, 이 활성산소가 몸 안에 많으면 많을수록 암을 유발합니다. 발암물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
맨발 걷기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그 어떤 건강기능식품보다도 특효하다, 좋다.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곧 염증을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. 염증을 태우는 것은 몸 안에 종양들, 또 종양세포가 될 만한 의심스러운 그런 세포들을 정상화시켜주죠. 그 정상화시켜주는 방법으로는 바로 이렇게 땅의 기운을 받고 저의 몸의 기운을 내보내는, 안 좋은 활성산소를 내보내는 이런 어싱이 있습니다. 어싱은 해외의 그 논문에 보면 연구된 것들이 있는데 국내 논문은 아직 없다고 해요. 그런데 해외 논문에서는 이 몸의 양전하와 몸의 이 흙의, 이 지구의 음전하가 만나서 무증 상태로 변한다는 겁니다. 이 몸에 정전기가 많으면 그만큼 몸이 양전하를 띠고 있다는 거거든요. 몸에 전류가 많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안에 활성산소가 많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. 그 활성산소를 최대한 없애주고 줄여주는 것이 바로 이 맨발 걷기의 어싱입니다. 어싱. 어떤 분들은 얼싱 <laughs> 그렇게 발음도 하기도 하던데 뭐 각각 하는 것은 알아서 하시는 거고요. 이 어싱, 그래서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추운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어싱을 해서 몸 안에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염증을 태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요. 하지만 그 연세가 많으시거나 노약자분들이나 또 지병이 크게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로운 운동이긴 하지만 그런 분들한테는 이롭지 않아요. 이 겨울에는. 왜냐하면 도로가 미끄럽고 춥고 뭐 심장마비나 낙상 그런 것에 노출될 수가 있어요. 병을 고치려다가 오히려 더 큰 병을 얻게 되는 경우가 생겨서, 그래서 뭐 어싱 양말 혹은 <clears throat> 구리선을 감은 그런 신발 혹은 화장실에서 뭐 혹은 그 목욕탕에서 어싱을 해서 이렇게 몸에 전류 전기를 빼낸다, 이제 그런 그 이론까지 생겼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구리로 혹은 화장실에서 목욕탕에서 그렇게 어싱을 해서 몸에 전기를 빼낸다, 사실 그거는 그 어싱 테스터기를 통해서 이렇게 실험을 하고 그걸로 시범을 보여주시는 분들의 내용을 보면 그 이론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은데, 이 몸 안에 활성산소는 몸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그 움직임 안에 어떤 축적되어 있는 활성산소가 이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 진정한 이 활성산소의 배출, 염증의 배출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가만히 앉아서 구리선만 잡고 있고 어싱 패드나 황토 패드 뭐 그런 것들로 일부 아주 미세하게 효과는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산길을, 황토길을 걷는 것보다는 훨씬 더 그 효과가 떨어질 것으로 저는 예측이 됩니다. 또 이거에 대해서 또 못 모르는 소리 마라, 너는 해보지도 않고 그러냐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. 근데 저는 어디까지나 저의 사견입니다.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 그 상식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라서 그거에 대해서 개찌부찌 <laughs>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저는 맨발 걷기 산에 하러 올라올 때 제일 처음에 편두통이나 몸의 어떤 그 근육통 그런 것들이 가장 많이 있었는데, 그런 것들을 한번 고쳐보려고, 왜냐하면 약을 먹는 것도 질리더라고요. 근데 맨발 걷기를 한 달 정도 하고 나서 편두통도 없어지고 몸의 근육통도 많이 사라지고 다양한 맨발 걷기의 장점을 알게 됐습니다. 제 몸이 스스로 그 장점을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저한테는 이로운 운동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남들이 뭐 열풍이다 어쨌다 그렇게 할 때 제가 그 유행을 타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순수하게 몸이 매일 데일리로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저의 몸의 컨디션을 좋게 해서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맨발 걷기 중독, 사실 아직까지는 중독이라고 보기엔 어려워요. 왜냐면 맨발 걷기 추운 날 같은, 지금 오늘처럼 추운 날 같은 경우에는, 또 어제처럼 비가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맨발 걷기 하기가 좀 무섭죠. 하기 또 싫고, 막상 올라와서 이렇게 맨발 걷기 하면요, 한 10분만 하면 다음에 기분이 얼마나 좋고, 제 몸 안에 이 활성산소가 이렇게 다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면은 와서 하기 잘했다 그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직 제가 추운 날에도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체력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체력이 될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. 제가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언제까지 맨발 걷기를 이렇게 제가 추운 겨울날에도 할 수 있을까? 제 몸에서 어떤 이상 신호를 보냈을 때는 곧바로 바로 멈춰야겠다. 왜냐하면 겨울에 이 맨발 걷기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어려워요. 그런데 억지로 하다가 큰일 납니다. 그래서 몇몇 분들은 그렇게 잘못했다가 큰일 난다 이렇게 경고의 말씀도 해주시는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. 하지만은 할 수 있을 때 하고 다 끝났을 때 기분 좋은 그런 운동이 바로 맨발 걷기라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왕이면 활성산소도 제거하고 또 제 몸에 알게 모르게 있는 염증들도 다 이렇게 좀 솎아내서 제가 조금이라도 사는데 불편하지 않게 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이렇게 맨발 걷기 계속 하는 겁니다. 네. <laughs> 자, 오늘은 맨발 걷기와 활성산소 그리고 염증에 대해서 간단한 제가 체험하고 경험한 그런 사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지금 현재 영하 2도입니다. 체감온도는 영하 한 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꽤 춥습니다. 어제 비온 후라서 이번 주는 계속 이렇게 추울 것 같은데 그나마 해가 이렇게 찌고 있어서 맨발 걷기 가능한 것 같습니다. 1시간 정도 맨발 걷기 했고요. 오늘은 좀 늦게 맨발 걷기 시작했어요. 일이 많아가지고 월요일 날이라. <laughs> 자, 맨발 걷기 15일차 전체 횟수로는 84일차 성공했고요. 저는 내일 이제 86일차에 우리 선생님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